네, 안녕하세요. 딸기소녀입니다. 오늘은요, 이 팬더마우스 세 마리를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 음, 한 마리부터 한번 춘춘히 살펴볼게요. 첫째, 첫째부터 이 아이가 첫째, 이 아이가 첫째인데요. 밀, 이름이 밀, 이름이 밀크고요. 여자아이입니다. 둘째, 어, 얘가 되게 소심한 애예요. 어, 다, 다 바로 숨어. 이 아이가 쿠키, 쿠키. 둘째입니다. 어머머, 바로 숨어. 둘째이고요. 어, 똥을 쌌어요. 어머머, 얼마나 놀랐어요. 네, 이, 이 아이가 쿠키고 둘째입니다. 여, 얘도 여자애예요. 얘는 초코, 초코입니다. 얘는 셋째이고요. 머리가 이렇게 한번 정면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네, 한 마리가 더 있어요. 근데 걔는 엄마예요. 근데 그 아이가 지금 너무 늙어서 아파요, 지금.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번 아이 데리고 이렇게. 응. 숨었어, 숨었어. 이리 와봐, 밀크야. 얘네가 되게, 어머머, 똥을 왜 이렇게 많이 써? 넌 부끄러운가? 똥을 왜 안 썼니? 네, 이렇게. 어머, 이렇게. 제가요, 토끼도 키우고 팬더마우스, 팬더마우스도 키우고 이렇게 붕어도 키우거든요. 지금 붕어. 지금 붕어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잠시만요. 네, 토끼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토끼가 너무 커요. 팬더마우스보다가. 이거 보니까 오고. 어, 이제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누, 누운 거. 음. 지금 토끼가 지금 이제 커가지고 이제 결혼해야 됐거든요, 지금. 근데 그래서 지금 좀, 음, 발정을 하는데 그래도 잘, 착해요, 되게. 이제 이거 빼겠습니다. 거치대. 이렇게. 이게 지금 책상인데 책상이 너무 커. 얘가 저를 따라와요. 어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저를 따라오거든요, 지금. 어, 안 따라오네? 집 들어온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제가 엄청나게 어지럽혀놔가지고 이렇게 저를 따라오거든요.
네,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책, 어떤 책상 아래인데 이렇게 떠드리 있자. 떠들이 아 귀여워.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